이제 탈쥐 효과는 제가 누립니다.
크보파크입니다.
어제 잠실에서 열린 준플레이오프 엘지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맞대결에서 모든 야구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장면이 있었습니다. 세레모니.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
올 시즌을 앞둔 삼월 말 한 지붕 두 가족인 두산 베어스와 엘지 트윈스는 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이 대이 트레이드, 두산 함덕주, 최지선, 엘지 양석환, 남호 선수의 트레이드. 오랜 시간 동안 두 팀은 잠실 라이벌로 트레이드는 금기시되어 왔지만 이를 깬 트레이드의 야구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이 트레이드의 승자는 엘지가 될 것으로 예상하는 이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이 끝난 시점 트레이드의 승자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두산은 이천이십일 에프에이가 된 주전 일루수 오재일 선수가 삼성으로 팀을 이적하면서 스프링 캠프부터 일루수의 부재를 크게 느끼며 오재일의 빈자리를 메꾸기 위해 노력했지만 마땅한 대체 자원을 찾지 못해 함덕주까지 내주면서 양석환을 트레이드로 데려오게 됩니다. 양석환을 데리고 온 두산 베어스의 눈은 정확했습니다. 엘지에는 탈쥐 효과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용어는 엘지에서 부진했던 선수들이 트레이드나 방출 등을 통해 팀을 이적한 이후 갑자기 포텐이 터지는 현상을 가리켜 부르는 용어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 키움히어로즈 박병호 선수가 있습니다. 박병호 선수는 엘지를 떠난 이후 홈런왕, 골든글러브 엠브이피, 그리고 메이저리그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선수들이 있지만 최근 가장 눈에 띄는 선수가 바로 올 시즌 두산 베어스로 트레이드된 양석환 선수입니다. 양석환 선수의 올 시즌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양석환의 올 시즌 성적 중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 더블유알씨 플러스입니다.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조정 득점 창출력을 뜻하며 현존하는 타격 스탯 중 가장 정확한 타격 스탯으로 여겨집니다. 이 기록을 양석환은 올 시즌 전까지 단 한 번도 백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 시즌 백삼십 점 삼을 기록했으며 이십팔 홈런 구십육 타점, 더블유에이알 삼 점 일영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두산의 양석환 선수가 없었더라면 두산의 포스트 시즌 진출은 힘들었을 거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양석환의 역할은 대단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엘지 팬들은 배가 아픈
뭔 개소리야!
양석환은 와일드카드 결정 일 차전을 앞두고 인터뷰를 통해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십육 년 플레이오프에서 빗맞은 안타로 끝내기를 친 기억이 있다. 작년에는 한 경기도 못 나와 그때가 마지막. 벤치에 있는 걸 좋아할 선수는 아무도 없다. 벤치에 있으면서 이 정도로 신임을 못 얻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 부분이 올 시즌 준비로 이어졌다고 생각한다. 지난해 벤치의 설움이 올 시즌 양석환의 전투력을 더욱 끌어올린 듯합니다. 그리고 이번 준 플레이오프 잠실더비 친정팀 엘지 트윈스와의 맞대결을 앞두고 양석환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엘지 팬분들은 그만 언급하라고 뭐라 하시더라? 그리고 준 플레이오프 일 차전 양석환 선수는 세레모니를 통해 이제 난 두산맨이니깐 엘지 이야기는 이제 그만하세요. 이런 암묵적인 메시지를 보낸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양석환 선수의 유니폼 세레모니를 어떻게 보셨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려라 안타 양석환, 안타 양석환, 안타 양석환, 양석환. 날려라 안타 양석환, 안타 양석환, 안타 양석환, 양석환.